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게임 정보 받아보세요. 네, 오늘은 이제 계열을 바꿨어요. 이제 번개사슬 이제 다른 분들이 아히브 계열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바꿨습니다. 일단 최대는 한 34까지 맞출 수 있고요. 일단 이제 실험하려고 이제 이렇게 맞춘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제가 동영상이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때가 30% 맞췄을 때예요. 예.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 이제 30% 정도 맞췄어요. 그래서
지금 이때가 제가 세르트 30% 맞췄을 때거든요. 보시면은 그냥 이제 정예가 아닌 애들은 무조건 다 100% 한 방에 죽어요. 전부 다. 그리고 빠릅니다. 죽는
지금 한 번에 죽여요. 30% 맞췄더니.
그리고 여러 개 했을 때도
거의 확률이 되게 많이 커져서 거의 한 번에 죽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30% 이제
그러니까 싱글하든 multiple mob을 이렇게 풀해서 이렇게 죽이더라도 100% 다 죽입니다. 세르트로 30%입니다. 일단 갈게요. 세르트 여기, 아히브 여기 있고요. 31.4입니다. 1.4%나 높아요. 일단 한 마리부터 해볼게요. 굉장히 죽는 속도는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똑같죠, 그죠? 네 마리 해보겠습니다. 네 마리 해도 다 한 번에 죽습니다. 네. 세 마리만 죽고 한 마리 안 죽네요, 그죠? 그리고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다른 것들은. 세르트 같은 경우 이제 치잖아요. 그 주위에 있는 몹들 정예 빼고는 다 죽어요. 30%대. 일단 지금 여기 정예가 있기 때문에 여기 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정예가 얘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실험을 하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풀 것 같아요.
지금 보셨나요? <laughs> 굉장히 실망해요. 예. 두 번 썼는데 또 정예는 안 죽어요. 정예는 안 죽네요. 두 번 썼는데. 굉장히 비효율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 세르트는 30%일 때 다 죽였어요. 근데 지금 31%거든요. 지금 제가 굉장히 이제 뭐냐 열받는 게 세르트를 <laughs> 그 전에 쓰던 거를 다 합성해 버렸어요. 아히브 낀다고. 그래서 지금 저는 <laughs> 뭐냐 세됐습니다. 예, 세됐고 굉장히 검은사막 펄어비스한테 굉장히 열이 받네요. 좀 뭔가 이렇게 농락당하는 것처럼, 그러니까는 계열 적용됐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아 적용됐구나 했는데 지금 굉장히 비효율이에요. 굉장히 비효율이에요. 4마리 해볼게요. 4마리. 세르트 같은 경우 5마리인가 6마리까지 한 방에 죽였어요. 지금 4마리 할 때 무조건 이렇게 남습니다. 그리고 정예 같은 경우 또 안 죽었죠? 세르트가 훨씬 효율이 훨씬 좋아요. 진짜. 2마리는 그냥 죽네요. 그냥 2마리는. 예. 3마리 하니까 안 죽기 시작해요. 3마리는. 세르트는 저는 5마리 할 때도 100% 다 죽였어요. 예. 전이 돼서 100% 다 죽였습니다. 2마리는 죽이네요. 근데 이제 2마리 이상 넘어가면은 힘들어하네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얘는 정예고요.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하시고 여기 말고 저 밑에 3마리 있으니까 3마리한테 갈게요. 일단 3마리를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3마리 죽네요. 이제 3마리가 한번 더 실험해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죽고 그 다음부터 안 죽고 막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요번 테스트하고 4마리 가겠습니다. 3마리 두 번 죽었고요. 3번 하면은 그냥 100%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3마리는 그냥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제 4마리 실험할 거고요. 4마리 딱 이렇게 막 붙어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정해네요. 근데 정해인데 원래 세르트로 치면은 4마리 5마리 치더라도 정해 피가 거의 다 달아요. 그러니까는 피가 안 보이고 거의 죽기 직전으로 가거든요. 근데 이제 정해 같은 경우 피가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굉장히 보는 게 불편하네요, 이게. <laughs> 너무 실망해서 그런지. 아, 여기도 정해 있고. 세르트는 100% 랜덤하게 죽이거든요. 정해도 한 방에. 한 방에 죽이고. 근데 이제 아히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마리 정도 되면은 못 죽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예 같은 경우 껴있으면은 피가 굉장히 너무, 너무 많이 남아요. 예. 여기 해볼게요. 굉장히 많이 남네요. 죽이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일단 여기가 보니까 정예 한 마리 있네요. 세르트 같은 경우 정예가 한 번에 죽던지 아니면은 그 피는 안 보이고 죽기 직전입니다. 그냥. 예, 그렇게 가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고 한번 보세요. 와, 지금 보셨나요, 피? 와, 저거 이러니까 진짜 게임하고 싶지 않네요. 이게 번개 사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위치 같은 경우 번개 사슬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굉장히 중요한데, 와, 3마리는 되는데 이제 4마리 넘어가면 2마리가 사네요. 두 마리가 안 죽게 돼요. 예. 아, 여기 4마리죠. 위 밑에. 아, 여기 다른 사람도 있네요. 여기 이렇게 4마리 뜨거든요. 수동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기다렸다가 잡는 것 같은데.
이거 치겠습니다. 세르트 같은 경우 여기 다 치거든요. 전부 다. 이걸 안 치네요 또. 그죠? 그리고 4마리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불편하게. <laughs> 3마리는 잡고 3마리는 100% 잡아요. 근데 이제 4마리 되면은 2마리 잡고 2마리는 뭐 살아있다던가 이렇게 랜덤으로 계속 그러네요. 그죠? 정해드리고 안에 한번 가볼게요. 일단 테스트를 여러 번 해야 뭐 다른 말이 안 나오기 때문에 3마리는 어차피 100% 죽으니까 테스트를 안 할게요. 예. 그리고 그냥 여기 있는 팩으로 해볼게요. 어차피 세르트랑 비교해보면은 세르트 같은 경우 거의 다 죽이거든요. 와, 지금 피 보셨나요? 세르트 같은 경우 거의 다 죽어요. 거의 다 죽어요. 저렇게 피가 남는 경우가 드뭅니다, 진짜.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3마리 잡을 경우에는 그냥 세르트랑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요. 세르트도 한 방에 되게 빨리 잡아요. 예. 그리고 4마리 갔을 때는 세르트가 무조건 우수하고 아이브는 그냥 쓰레기네요. 아직도. 지금 제가 수정을 또 이제 또 언제 모으죠 이거. 죽겠네요. 괜히 어떤 분들이 좋다고 너무 그러셔갖고 지금 다 이걸 공속을 다 이렇게 없애버렸어요. 이거 뭐지? 공격력 달려있는 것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예, 그리고 수정도 다 없애버리고, 이제 막막하네요. 예. 너무 비효율이에요, 세르트, 아이브가. 그리고 지금 세르트가 아니면은 진짜 사냥하기 싫을 정도인데, 다른 위치분들도 일단 참고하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 제 거 전 동영상들이 있거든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정예 말고는 일반 팩들은 4명, 5명 다 죽어요. 예, 다 죽고, 정예 같은 경우에는 피가 싹 다 달아요. 예.
19% 정도 더 올렸어요. 예, 19%인데 데미지 차이가 엄청,
예. 그래서 이제 치명타를 이제 수정 작업을 했어요. 수정 작업해서 이제 작용 무슨 계열이
공속 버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추가적으로 버그 같은 거 있으면은 사냥이 더 빠르겠죠.
지금 보셨죠? 4마리. 이게 세르트 30%예요. 30%.
공속 다 빼도 그게 훨씬 더 빠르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셨나요? 4마리. 그리고 전이도 굉장히 깁니다. 다 한 방이에요. 전부 다. 전부 다 한 방이에요.
그런 계열 같은 거 정보들 알아두시고 이제 마법마다.
이렇게 죽습니다. 근데 아히브 같은 경우 정말 아직도 이게 계열이 쓰레기네요. 예. 정말 이런 계열을 왜 괜히 만들어서 수정 낭비를 하게 만드는지, 일부러 이제 사람들 과금 유도하는 건지, 아니 이런 거를 만들어 놓고 나서 쓰라고 하면은 굉장히 열받죠. 세르트 괜히 잘 쓰던 거를 아히브 만들어 놓고 지금 보시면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히브 같은 경우 이제 계열 공격력 증가값 적용이 있죠. 이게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추가 데미지. 아히브 같은 경우에는 추가 데미지 때문에 넣는 거지 메리트가 없어요. 저게 적용이 안 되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공격력 증가값만 적용된 것 같아요. 이게 확률 추가 피해는 적용이 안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적용이 됐다면은 무조건 다 죽였어요. 일단 이게 전이가 됐다 그러면은 100% 다 죽여야 돼요. 아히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세르트는 공격력 증가값만 적용되고 그냥 개체수 증가입니다. 개체수만 증가된 상태이고, 일단 세르트는 4마리든 5마리든 공격을 하게 되면은 다 죽여요. 한 방에. 제가 본 게 5마리인가 6마리까지 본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또 이제 제 거 동영상을 계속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제가 보여드린 동영상은 4마리도 그냥 한 번에 바로 잡아요. 30%대였어요. 예, 제가 최대 36%까지 올렸었는데, 지금 이제 또 세르트로 전환하려니 굉장히 막막하네요. 일단 아직 전화 안 하신 분들 전화하지 마시고요. 그냥 계속 세르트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laughs> 일단 저는 이제 테스트 용으로 해서 수정 다 날린 거 셈으로 칠게요. 이제 저는 저 혼자 이제 희생하면서 많은 위치분들이 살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제 거 이제 유튜브 보시면은 지식작업 그리고 많은 이제 게임 정보들 그리고 이제 거래소 이제 은하벌 뭐 이런 거 그리고 위치 데미지 실험, 그러니까는 이제 위치라기보다 이제 전 클래스 거의 다 적용될 거예요. 이제 계열 데미지 테스트라 그렇게 생각하셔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예. 앞으로도 지식작업 이제 필수 지식작업들은 다 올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거 구독하셔서 이렇게 시간 나실 때마다 지식작업 하시면 돼요. 어차피 이제 은하벌이나 아니면은 전투력 상승하시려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안 하게 되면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차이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은하벌이나 그리고 이제 전투력 면에서. 예, 그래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지식작업 나머지들 계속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필수가 아니지만은 이제 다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하게 되면 칭호도 계속 얻고 칭호에 대한 이제 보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계속 올리는 것들 보시면서 쉽게 클리어하시면 돼요. 예, 저도 인벤 보면서 하지만은 굉장히 좀 약간 많이 힘듭니다. 그 이제 지역 찾는 거나 이제 가끔씩 이제 글을 좀 약간 잘못 적혀 있어서 막 하나 클리어하는데 1분도 안 걸리고 막 10분 막 20분 막 이렇게 뺑뺑 둔 적도 있고요. 예. 지도만 봐서는 굉장히 힘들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동영상 찍으면서 굉장히 애먹었을 때도 있고 쉽게 찾은 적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 거 동영상 보시면은 이제 지역 이동하는 것부터 해서 이렇게 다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저는 이제 뭐 세르트 계속 앞으로 계속 세르트만 쓸 거고요. 앞으로 이제 아이브는 안 쓰는 걸로 하고, 이제 앞으로 아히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세르트가 더 좋다, 벌써 실험 결과 나왔다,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